여러분, 고혈압이나 당뇨, 고지혈증 같은 병 때문에 병원에서 약을 처방받아 드시고 계시죠? 약을 먹으면 혈압도 내려가고 혈당도 조절된 것 같아 안심이 되실 겁니다. 그런데 정말 그 약들이 병을 치료하고 있는 걸까요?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약은 단지 병의 증상을 눌러줄 뿐 병의 뿌리를 뽑지는 못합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고혈압 약을 먹으면 혈압 수치는 내려갑니다. 하지만 혈관이 왜 좁아졌는지, 왜 혈압이 높아졌는지에 대한 근본적인 원인을 없애주지는 못하죠. 그래서 약을 끊으면 다시 혈압이 올라가는 겁니다. 이런 만성질환은 결국 생활습관에서 시작됩니다. 식습관, 운동 부족, 과체중, 스트레스 같은 것들이 오랫동안 쌓여서 혈관이 망가지고 당 대사가 어그러지고 지방이 쌓이는 거예요. 이걸 해결하려면 약만 드셔서는 부족합니다. 생활 습관을 바꾸셔야 진짜 치료가 시작되는 겁니다. 식사를 바꾸고 조금씩이라도 몸을 움직이고 스트레스를 줄이고 몸의 밸런스를 다시 맞춰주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에요. 약은 급할 때만 잠깐 돕는 도구일 뿐 평생의 건강을 지켜줄 수는 없습니다. 병은 병원에서 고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식탁과 일상 속에서 고쳐지는 것. 이것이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사실입니다. 혈압이 높다고 하면 병원에서는 바로 약을 줍니다. 혈압을 낮춰야 위험한 병을 막을 수 있으니까요. 실제로도 그렇습니다. 혈압이 높아지면 뇌출혈, 심근경색, 대동맥 파열 같은 무서운 일이 생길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걸 하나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혈압을 낮추는 약은 단지 수치를 낮춰줄 뿐이지 혈관을 더 튼튼하게 만들거나 혈압이 높아진 원인을 없애주지는 않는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보죠. 혈관이 좁아지고 탄력이 줄어들어서 피가 잘 안 통하니까 심장은 더 세게 압력을 줘서 피를 보내려 하는 겁니다. 그런데 약을 써서 억지로 압력을 낮추면 말초혈관, 즉 몸 끝자락에 있는 혈관들까지 피가 잘 안 가게 됩니다. 결국 그 부위는 산소가 부족해지고 조직이 약해지고 망가질 수 있어요. 물론 당장 혈압이 높을 때는 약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걸로 다 됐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생활 습관을 바꾸지 않으면 약으로 혈압을 낮춘다 해도 몸은 점점 더 약해질 수 있어요. 혈압약은 일시적인 응급조치일 뿐입니다. 혈관을 근본적으로 건강하게 만드는 방법은 따로 있어요. 음식, 운동, 체중 관리, 스트레스 조절. 이것들이 여러분의 혈관을 지켜주는 진짜 방법입니다. 당뇨 진단을 받으면 대부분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혈당을 낮추는 약을 처방받고 어떤 분은 인슐린 주사를 맞기도 하죠. 혈당이 내려가니까 마음은 놓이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 그게 당뇨가 치료된 걸까요? 사실은 아닙니다. 약이나 인슐린으로 혈당을 억지로 낮춘다고 해서 몸의 상태가 좋아지는 건 아닙니다. 당뇨의 본질은 몸이 당을 제대로 쓰지 못하는 데 있습니다. 세포들이 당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거부하는 상태, 이걸 인슐린 저항성이라고 해요. 이 상태가 그대로인 채로 혈당 수치만 낮추면 숫자는 좋아 보여도 몸속 세포들은 여전히 굶주린 상태입니다. 산소도 부족하고 에너지도 제대로 못 쓰니까 몸 여기저기가 조금씩 망가지기 시작하죠. 그래서 당뇨가 무섭다고 하는 겁니다. 발끝이 썩고 눈이 멀고 콩팥이 망가지는 것들이 다 이 때문이에요. 근본적인 해결은 약이 아니라 생활 습관 개선입니다. 식단을 바꾸고 체중을 줄이고 운동을 통해 세포들이 당을 다시 받아들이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그렇게 해야 비로소 당뇨가 좋아지고 있다는 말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약은 임시방편일 뿐입니다. 진짜 치료는 여러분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혈액 검사에서 콜레스테롤이나 중성지방 수치가 높게 나왔다는 얘기 다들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이 수치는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이 숫자는 여러분이 최근 이 주 동안 어떻게 먹고 살았는지를 그대로 보여주는 거예요. 기름진 음식, 튀긴 음식, 가공식품, 단 음식, 이런 것들을 자주 드셨다면 당연히 피 속에 기름이 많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중성지방이 높아진다는 건 말 그대로 기름 낀 피가 된다는 뜻이에요. 그 피가 여러분의 심장, 뇌, 신장으로 흘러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위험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현실에서는 이런 수치가 높게 나오면 바로 약부터 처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진료 시간이 짧고 환자분들도 바쁘고 식습관을 바꾸는 건 어렵고 시간이 걸리니까요. 그래서 바로 약을 드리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원래는 식생활을 바꾸고 나서 수치를 다시 확인하는 게 먼저입니다. 음식만 바꿔도 수치는 얼마든지 좋아질 수 있습니다. 특히 중성지방은 며칠만 식단을 조심해도 눈에 띄게 떨어질 수 있어요. 고지혈증, 약보다는 식습관이 먼저입니다. 기름 낀 혈관을 약으로 씻어낼 수는 없습니다. 기름을 먹지 않아야 피가 맑아집니다. 이게 바로 고지혈증의 근본적인 치료입니다. 여러분, 지방이라고 하면 몸에 나쁜 것, 먹으면 살찐다는 인식이 많죠. 그런데 모든 지방이 나쁜 건 아닙니다. 어떤 지방은 정말로 우리 몸에 꼭 필요한 건강한 지방도 있어요. 중요한 건 어떤 지방을 어떻게 먹느냐입니다. 먼저 나쁜 지방부터 말씀드릴게요. 트랜스지방, 포화지방 이런 것들은 피해야 할 대표적인 지방입니다.
마가린, 쇼트닝 같은 건 트랜스지방 덩어리입니다. 과자, 빵, 튀김류에 많이 들어가 있죠. 또 삼겹살 같은 고기 속에 많은 포화지방도 혈관을 막고 염증을 일으키는 주범입니다. 반대로 우리 몸에 좋은 지방도 있습니다. 바로 불포화지방산이라는 건데요. 그 중에서도 오메가쓰리가 풍부한 지방이 최고입니다. 들기름, 아마씨유, 아보카도, 호두 이런 식물성 지방들이 여기에 해당해요. 특히 들기름은 한 번만 짜서 만든 기름이라 금방 먹어야 신선하고 효과도 좋습니다. 기름은 종류에 따라 몸을 살리기도 하고 망치기도 합니다. 같은 기름이라도 튀겨 먹으면 몸에 해롭고 생으로 드레싱처럼 뿌려 먹으면 훨씬 건강합니다. 가능하면 고온에서 튀긴 음식은 피하고 생기름이나 샐러드용 기름으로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지방을 무조건 피할 게 아니라 좋은 지방을 똑똑하게 선택해서 드셔야 합니다. 그게 혈관을 살리는 길입니다. 탄수화물, 여러분도 익숙하시죠? 밥, 빵, 국수, 떡 우리가 매일 먹는 것들입니다. 그런데 이 탄수화물이 어떻게 지방으로 바뀐다는 말 들어보셨나요? 우리 몸은 탄수화물을 에너지로 쓰고 남는 건 지방으로 바꿔 저장합니다. 특히 문제는 단순 탄수화물입니다. 흰 쌀밥, 밀가루, 설탕처럼 정제된 탄수화물은 빠르게 흡수돼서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남은 에너지가 금방 지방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단순당을 많이 먹으면 피 속에 지방이 떠다니게 되는 거예요. 즉, 기름진 걸 먹지 않았는데도 정작 빵이나 떡 같은 걸 먹고 지방이 쌓이는 겁니다. 그래서 복합 탄수화물이 중요한 겁니다. 통곡물, 현미, 보리같이 껍질을 그대로 남겨둔 식품은 소화가 천천히 돼서 혈당도 천천히 오르고 지방으로 전환되는 속도도 느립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액상과당입니다. 음료수, 과일 주스, 아이스크림 등에 들어있는 이 액상당은 흡수가 엄청나게 빠르고 혈당을 급격하게 올립니다. 그래서 체내 지방 축적을 부추기고 당뇨나 고지혈증의 원인이 됩니다. 결국 핵심은 탄수화물도 무엇을 먹느냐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같은 밥이라도 현미로 드시고 같은 간식이라도 가공되지 않은 견과류로 바꾸는 것. 이런 습관이 혈관과 대사 건강을 지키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건강을 위해 단백질이 중요하다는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죠? 특히 나이가 들수록 근육이 줄기 때문에 단백질을 잘 챙겨 먹어야 한다는 조언도 많습니다. 맞는 말입니다. 그런데 여기에도 균형이 필요합니다.
요즘은 단백질 쉐이크, 단백질 간식이 넘쳐납니다. 근육을 키우겠다고 하루에도 몇 번씩 단백질을 따로 챙겨 먹는 분들도 많죠. 그런데 과연 그만큼의 단백질이 모두 필요한 걸까요? 사실 우리 몸은 필요한 만큼의 단백질만 사용하고 나머지는 처리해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질소나 암모니아 같은 노폐물이 생기고 간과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특히 시니어분들께는 무리한 단백질 섭취가 오히려 해가 될 수도 있습니다. 채소, 현미, 통곡물에서도 단백질은 충분히 얻을 수 있습니다. 또 계란 한 개, 닭가슴살 작은 한 조각 정도면 하루에 필요한 질 좋은 단백질을 채울 수 있어요. 너무 많은 단백질을 의식적으로 챙기기보다는 자연 그대로의 식재료에서 적당히 섭취하는 게 더 좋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운동과 함께 단백질을 섭취해야 효과가 있다는 점입니다. 그냥 먹는다고 근육이 생기지 않아요. 음식도 균형, 운동도 균형. 이 두 가지가 함께할 때 건강이 지켜집니다. 요즘 저탄고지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탄수화물은 줄이고 대신 지방을 많이 먹는 식단이죠. 살이 빨리 빠진다고 해서 시도해 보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런데 이 방법이 과연 누구에게나 건강한 방식일까요? 지방을 주 에너지원으로 쓰게 만드는 게 저탄고지의 핵심인데요. 문제는 우리가 좋은 지방만 골라 먹는 게 현실적으로 쉽지 않다는 겁니다. 버터, 치즈, 고기, 기름 이런 음식들을 중심으로 식단을 짜게 되면 자연스럽게 포화지방과 염증을 유발하는 지방을 많이 먹게 됩니다. 또 한 가지, 이렇게 지방 중심의 식단을 오래 하다 보면 몸에서 케톤이라는 물질이 생기기 시작하는데요. 이게 많아지면 어지럽고 속이 메스껍고 감기 걸린 듯한 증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이런 상태를 케토 플루라고 부르는데 몸에 무리가 온다는 신호입니다. 저탄고지는 단기간 살을 빼는 데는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생리적으로 자연스럽지 않은 방식입니다. 지방만 먹고 살아갈 수는 없거든요. 결국 다시 탄수화물을 먹게 되고 그때 요요 현상이 오면서 건강도 잃기 쉽습니다. 건강을 위해 체중을 줄이려면 단순히 빨리 빼는 게 아니라 지속 가능하게 빼야 합니다. 복합 탄수화물과 채소 중심의 식단, 꾸준한 운동. 이것이 결국 몸을 건강하게 바꾸는 가장 안전한 길입니다. 운동이 건강에 좋다는 말 너무나 당연하죠. 그런데 왜 우리는 운동을 해야 하는지 진짜 이유를 제대로 알고 계신가요? 많은 분들이 운동을 살 빼기 위한 수단으로만 생각하십니다.
밥 한 공기 먹었으니 운동해서 그만큼 칼로리를 태워야 한다는 식이죠. 그런데 그렇게 따지면 하루에 몇 시간씩 운동을 해야 하는 계산이 나옵니다. 너무 버겁죠. 그래서 시작도 못하거나 금방 포기하게 됩니다. 하지만 운동의 진짜 가치는 열량 소모가 아닙니다. 운동은 우리 몸의 혈액순환을 활발하게 만들어주고 말초혈관까지 산소와 영양을 제대로 보내주게 합니다. 피가 잘 돌면 세포가 건강해지고 몸 전체가 깨어납니다. 운동은 또 하나의 항산화제입니다. 몸속의 노폐물을 배출하고 혈류를 한번 강하게 돌려주면서 우리 몸의 대사를 다시 시동 걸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죠. 그래서 운동을 하면 몸이 가벼워지고 기분도 좋아지는 겁니다. 운동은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매일 이삼십 분 산책처럼 가볍게 걷는 것부터 시작해도 충분합니다. 꾸준히만 하시면 그것이 바로 여러분 몸을 살리는 명약입니다. 건강을 위해 식습관을 바꿔야 한다는 건 누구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막상 그럼 뭘 먹어야 하지? 하고 물어보면 막막하시죠. 그래서 오늘은 실천하기 쉬운 식생활 팁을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첫째, 외식을 줄이세요. 밖에서 파는 음식은 대부분 자극적입니다. 단맛, 짠맛, 기름이 많고 첨가물도 들어갑니다. 가급적 집밥 위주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회사나 모임이 있다면 하루 한 끼 정도는 도시락을 준비해 보세요. 둘째, 밥은 흰쌀밥보다 현미밥이나 잡곡밥으로 바꾸세요. 천천히 소화되면서 혈당도 천천히 오르고 포만감도 오래 갑니다. 거기엔 채소를 꼭 곁들여야 하죠. 초록색 채소, 나물 반찬. 익힌 것뿐 아니라 생채소도 함께 드시는 게 좋습니다. 셋째, 나물 반찬에는 들기름을 활용해 보세요. 볶거나 무칠 때 들기름을 약간 넣으면 맛도 좋고 건강에도 아주 유익합니다. 단, 들기름은 금방 산패되니 개봉 후 한 달 안에 드셔야 해요. 넷째, 고기를 드신다면 삼겹살보다는 앞다리살, 뒷다리살처럼 지방이 적은 부위를 선택하세요. 소고기라면 삼 등급 정도가 오히려 지방이 적고 건강에 좋습니다. 투 플러스 같은 비싼 고기가 꼭 좋은 건 아닙니다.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세요. 매 끼니마다 한 가지씩 바꿔가는 것, 그것이 결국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